우리 집엔 웃음이 남았습니다. 천구백칠십 년대 농촌. 나는 그저 평범한 아낙이었다. 밥하고 빨래하고 남편 도시락 싸서 내보내던 그런 하루. 그런데 어느 겨울 새벽 남편은 끝내 돌아오지 못했다. 갑작스런 사고였다. 텅 빈 초가집 마루에 앉아 바라본 하늘은 참 높고도 차갑더라. 아이들은 이유도 모른 채 아빠는 언제 와? 그 한마디만 반복했다. 남편이 떠난 뒤 나는 새벽 시장 일, 논밭 품팔이, 남의 집 설거지까지 닥치는 대로 했다. 하루 종일 일하고 돌아오면 먼지 묻은 옷 그대로 문 앞에 서 있는 남매가 보였다.
엄마 많이 힘들었지?
그 작은 손에 손이라도 잡히면 나는 이상하게도 눈물이 아니라 웃음이 났다. 아버지 없이 크는 게 저 어린 것들한테 제일 큰 상처일까봐 나는 매일 일부러 크게 웃었다. 힘들어도 마음이 부서져도 우리 집엔 아직 웃을 힘이 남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다. 둘이 자라면서 가진 건 없지만 서로 등을 기대며 컸다. 옷이 해지면 큰애가 꿰매 입고 동생 몫은 꼭 챙겨 남겨뒀다. 가끔은 생각했다. 내가 이 아이들한테 너무 많은 걸 빼앗은 건 아닐까? 하지만 어느 날 큰애가 이렇게 말했다.
엄마, 우리는 괜찮아? 아버지 없는 집이라 부족한 게 아니라 엄마가 있는 집이라 든든한 거야?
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무너져 내리면서도 처음으로 아주 조용하게 따뜻해졌다. 나는 늘 미안했지만 아이들은 늘 고마워했다. 저녁 햇살 아래 마당을 뛰어다니던 아이들, 검게 그을린 얼굴로 웃으며 엄마 하고 달려오던 그 소리만큼은 평생 내 삶을 버티게 해준 힘이었다. 아버지가 떠난 집이 아니라 웃음이 남은 집이라는 걸 아이들이 나보다 먼저 알아줬다. 그래서 오늘도 나는 말한다. 우리 집 아이들 정말 잘 컸다고. 그 시절 나보다 더 어른이었던 건 아이들이었다고.